카레屋さんでしょ?
카레가 코코예요? 그럼 하늘, 하늘동이야?
템푸라.
하늘덮밥?
템푸라동. <laughs> 후루사토는 폭삭 속았수다에 나올 것 같은 느낌이다.
아, <laughs> 치쿠비밖에 생각 안 나.
치콜. <laughs> 乳首はダメでしょ。ダメ。家だよみたいな。 <laughs> おいでみたいな。家だよ。
요즘에 일본어로 된 가게 이름이 되게 많아졌잖아요.
한국에 거의 막 일식집이야 다.
오, 그니까.
무슨 일이야?
그 약간 대놓고 한자 아니면 가타카나로 써놓고, 응. 그리고 여기 한국인지 일본인지 모르겠어.
젊은 친구들이 자주 가는 성수나 이쪽도 그래.
맞아, 맞아.
들어가는 거 진짜 별거 없어요.
토마토랑?
꿀, 그리고 약간의 물이랑 얼음.
응. 어.
안성규 벌꿀.
<laughs> 왜 또 광고하냐고.
아니 이 꿀이 너무 달지도 않고 꿀 그 목 턱 막히는 그 느낌 있잖아.
응. 어, 맞아, 맞아. 응.
그런 게 좀 없이 되게 부드러워.
응. 빨리 이것도 자랑해줘. 아일랜드 식탁 저번에, 저번에 없었잖아.
아, 아일랜드 식탁. 맞아.
저기서 조리했잖아.
맞아.
응.
예쁘죠?
예쁘네요. 그래서 한국에 있는 뭐 이자카야나 일본 음식점 이름을 좀 그래서 이름 맞추기.
내 이름을 뭐 하는데요? 정답! 뭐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무슨, 어, 무슨 뜻인지. 근데 나도 지금 정답을 몰라. 일부러 안 찾아봤어. 약간 일본식 이름 쓰는 집은 뭐뭐야, 뭐, 어, 막 그렇게 많이 짓잖아.
응. 그치. 응.
그런 이름이 아닌데도 많더라고. 와, 감사합니다. 짠.
시원해.
맛있다.
이게 해장에도 좋아요.
응? 아, 뭐야. 이치란 라멘의 창업주는 요시토미 마나부상인데요?
이치란산잖아요.
음. 그리고요.
네.
일본에도 있지만 한국으로 넘어온 코코 이치방야.
응. 이거 이지만.
제가 생각해봤어요. 코코, 여기, 이치방, 일본 왔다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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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야. <laughs> 농담, 농담이고요.
충격.
야는 가게겠죠? 음.
네, 그렇죠.
코코는 근데 왜 영어로 썼을까?
카레屋さんでしょ?
카레가 코코예요?
그냥 와사쿠じゃないから. 근데 히라가나로 쓰는 것보다는 밸런스도 괜찮고 간판 잘 만든 것 같은데?
음, 그러네.
무슨 내가 디자이너처럼 얘기하네.
아, 여기는 이자카야인데 미야비 옆에 한자가 있어요.
아이.
무슨 뜻이게?
어, 몰라. 아, 미야비와上品で優雅なこと。
유가가 뭐예요? 뭔가 고급스럽고 뭐.
우와.
음,
내가 미야비ちゃん名前、女の子の名前で미야비ちゃん多い。
음,
미야비ちゃん 약간 예쁜 이미지가 있어.
그러네. 그냥 한국어 어감으로 들어도 예뻐. 그리고 어, 여기도 이자카야인데요. 한자야.
노래 가짜에.
가야시?
음.
わかんない。歌、夜、時間 그냥 붙인 것 같은데?
아, 그냥 한자 뜻만 써서.
그 시간이면은 지라고 해야 되는데 시라고 했네?
음. 그러네. 맞네.
이거 그냥 한국식 그건가 보다.
아, 그리고 여기 체인점 토리아이즈. 나 여기도 잘 지은 것 같아.
응, 응,
야키토리에 토리 쓰고 토리아이즈 이거 야키토리 집 가면 맞아.
응. とりあえず生. 아, 뭔가, 뭔가 일단 약간 이런 뜻이니까 일단 들어가서 먹게 되는 그런 걸 노렸나 봐.
응. 응, 응, 응. 그리고 궁금한 거. 코다차야는 무슨 뜻인가요?
わかんない。
그래? 맨날 이렇게 영어로만 써 있어서 야만 알겠어.
짜증난다.
왜? 뜻 있어?
고다, 어, 고다상가やってる, 아, 차야가 일식 안주와 술을 파는 일본식 포장마차를 말하네.
응. 아, 그럼 그게 맞겠다.
응, 응.
음, 코다상이 하는 영어로 써놨구나.
나 어이없어. 어.
아, 여긴 라멘집이에요. 하카타, 하카타가 있어서. 하카타 분코.
응, ここの近くじゃん.
분코가 문, 호는 모르겠어. 응.
코는 그거 아니야? 창고 할 때 코자일걸? 문고.
어, 낭만 있다.
응.
괜찮네.
하카타 문고 유명하다요?
뭔가 맛집일 것 같아요.
응.
응, 응.
맛있어요.
다음.
다음.
아, 이거는 사실 사람 이름일 것 같긴 해.
응.
요이치. 너무 옆에 그려진 사람, 어, 어, 이분이 요이치상이야.
아, 요이치さんだね. 아, <laughs> 陽一さん。
<laughs>
みんな自分の名前好きだね。
그니까. 그리고 아르코르. 근데 이게 설마 알코올입니까?
はい。
근데 아르코르 약간 이렇게 하지 않아?
응, 아르코르. 바를 해결 못했나 봐.
아니, 네 글자로 이렇게 딱 하는 게 예쁘긴 하지.
응, 응.
아니키.
兄貴居酒屋でしょ?
어, 아니키. 응, 맞아. 근데 아니키가 형님이야?
맞아, 맞아.
어, 아니랑은 약간 다른 느낌이지, 어감이.
형님. 응, 형님이야, 형님.
음.
우리도, 아, 형, 이거랑, 형님, 이거랑 다르잖아.
응. 어, 어. 약간 조직에서도 아니키 많이 쓰던데.
응. 우리도 똑같잖아. 형님 이거 하잖아.
맞아, 맞아. 토카.
とおか?
응.
십 일? 토카가 투하가 있어.
투하?
응.
음.
등화?
음.
등화라는 뜻도 있어.
음. 그래서 그림에 그게 있구나.
응, 그쪽이 맞는 뜻인 것 같은데?
음. 한국에서 안 쓰는 단어 같아.
등불이라고 읽을걸, 한국어?
그 다음에는 저희가 저번에 칼피스사와 먹으러 갔던 후르사또.
음, ふるさと.
음. 이거 무슨 뜻이에요?
후루사토는 고향입니다. 옛 고향.
음. 지모토랑 고쿄랑.
地元. 고향. 이 학교 한자어로 고교.
음.
일본 사람들이 내가 도쿄에서 얘기할 때 어디 출신이냐 뭐 이러면은 地元は福岡です. 地元가 약간 동네, 이 동네 살았어요 하는 것처럼.
음, 음.
후루사토는 폭삭 속았수다에 나올 것 같은 느낌이다.
아.
옛 고향. 평소에는 地元만 쓰는 것 같은데 고교 하면은 뭔가 너무너무너무너무 옛날 같고 전쟁 나서 못 가는 사람처럼 어, 그런 느낌이 나니까 후루사토?
사무치게 그리운 약간 이런 느낌이야? 아. 음.
진짜 안 쓰고.
음.
그래서 지모토 쓰는 것 같아.
지모토가 약간 나와바리 느낌이라 했나?
어. 나와바리. 나와바리.
나와바리랑 약간 다르긴 하.
응, 나와바리. 나는 그게 너무 웃겨. 한국 사람들이 나와바리를 쓰는 게 그런 게 다 야쿠자들 그 사람들이 이제 자기 구역이 있고 구역 싸움들을 하잖아. 아니키 이런 것들도.
응, 응.
이거는 이야시가 있어요. 이야시라는 단어. 뭐예요?
이야시? 치유, 응, 힐링이 제일 맞다.
근데,
근데 여기 멘트 하나 이렇게 써있는 게 힐링과 치유를 선사하는 공간.
응. 癒される. 어, 우리 막 온센とか入ったら、うん、癒される。気持ちいいね. 그 뜨뜻한 물에 이렇게 몸을 담그니까 힐링된다. 뭐 건강해지는 좋은 그런 히, 웬 하는 이런 거 이야시라고 해.
아,
그런 뜻이구나. 아니 나는 여기 무슨 늑대가 있길래 늑대인가?
응.
이런.
힐링 시켜준다면서 이렇게 늑대네?
그니까.
강아지 아닐까?
강아지인가?
여기는 코쿠텐.
코쿠텐? 템푸라?
응, 응, 텐동.
텐동야상?
근데 텐동 할 때 텐은 이 텐이 아니죠.
텐 그거 맞아요.
아, 그래?
그럼 하늘, 하늘동이야?
템푸라.
하늘덮밥?
아니, 템푸라동.
템푸라는 그러면.
텐. 푸라.
아, 템푸라.
템푸라?
템푸라 아니고 템푸라가 튀김이야.
어, 근데, 아, 그치.
근데 템푸라 튀김이라고 말할 때도 하늘 천자를 써요?
응, 응.
그럼 하늘 튀김이에요?
아니라니까? <laughs> 아니라니까?
아, 왜냐면,
なんで天ぷらなんだろうね。うん。
아, 왜냐면 야키토리 이러면은 구운 닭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 근데 템푸라는 그냥 그 하늘 천자를 쓰지만 사실 하늘과는 관련이 없는 단어라는 거죠.
うん。어, わかんないね。
아,
うん。何店이렇게 써있으면 대부분 天丼とか天ぷら屋さん.
음,
코쿠는 뭘까?
그래서 이게 히라가나만 보면은 어떤 뜻인지 해석이 안 되는 게 일본어는 한자를 알아요.
맞아, 맞아. 음,
메인쇼.
멘쇼?
츠케멘 맛집이래.
응, 응, 면자네. 쇼는 그 시쇼는 쇼요.
아,
스승, 귀신보,
구이신보는 뭐예요?
먹보.
뭔가 들어본 것 같아.
응, 우리 막 뭐뭐보 이거 쓰잖아.
음,
그게 일본어에서 왔나? 잠만보, 먹보, 바보.
울보.
울보, 나키무시.
응, 응.
생각이 안 나. 가위바위보. 오케이.
히노토리.
맞춰볼게. 히, 불, 의, 토리.
응. 何屋さん?
야키토리. 야키토리 야상. 근데 야상은 오사카에서만 붙이는 거 아니에요?
어. 응, 普通 に使ってた。
막, 어,
어, 하나상 막 이러고 물건에다.
屋さんはよく使うよ。
붙이는 것 중에 제일 일반적인 느낌이구나.
屋さん。
직역하면 닭구이 집, 시.
음.
なんでか全然考えたことない。普通にやってた。
어, 그래.
あと、その普通に単語にさんつけるとかは、赤ちゃん、子供たちに言うときはよく使う。
아,
このお花さん誰のとか、우리도 애기한테 쓰는 말투들이 있잖아.
그치, 그치.
자, 그러면은 야키톤 톤토로.
야키돈, 돼지, 톤토로, 돼지 갈비? 아니야?
私が好きなお肉の 등심 好きって言ったことある？
등심,
<laughs> うん、あの、豚肉です。
항정살.
Yes!
아, 톤토로.
トントロ。うん。
맞네.
帰る。
돌아가다, 가에로인지. 바꾸다, 바뀌다, 바꾸다?
바꾸다。
그치.
いや、居酒屋とかだったらもう、トラガだ。
왜?
故郷とかよく使う。ふるさと、帰る、
아,
아,
家だよみたいな。 <laughs> おいでみたいな。家だよ이렇게.
아, 뭔지 알겠어, 알겠어. 아, 약간 그런 감성이구나.
어, 어. 아재 감성이야. 그, 이자카야라는 것은.
음,
히게즈라.
히게즈라.
수염.
히게즈라는 약간 면상 같은 느낌.
면상이요? 네 면상할 때?
응, 응. 그래서 스라가 면이야.
그, 얼굴, 얼굴 면자?
수염난 얼굴 뭐 이런 뜻이야.
아, 치쿠린?
치쿠린?
전혀 모르겠다.
치쿠린.
치쿠?
응. 치쿠.
치쿠비밖에 생각 안 나.
<laughs> 치쿠비와 다메 데쇼. 다메! 대나무 숲이야.
아,
소고.
거기?
고꼬.
여기?
어, 개쩔어.
진짜 이름이야?
고꼬 연남 앞에 소꼬 연남동점.
아소코는 없어요.
아소코도 있잖아, 우리. 아소코도 있어, 가게 이름 중에. 재밌다.
응, 웃기다.
일식 가게가 많아져서 이런 것도 볼 수 있었네요.
음, 재밌네요.
음, 난 오늘의 제일 재밌는 부분은 덴프라. <laughs>
아, 한국인이라 어쩔 수 없어. 그걸 몰라서.
하늘 튀김.